안녕하세요. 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그 거치대, 거치 어떻게 하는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거치 어떻게 하는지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이거는 어 그냥 하는 거고, 네, 그냥 하는 거고, 아, 그리고 제가 다이소 글을 저번에 올렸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지퍼백 사고 이런 거 사고 많이 했잖아요. 네, 하나 소개를 못한 게 있는데 이쑤시개를 샀어요. 이쑤시개를 뜯어서 여기 안에 담아놓고, 어? 여기 안에 담아놓고, 네, 여기에 어머, 틴트 계속 쓰러지는 것 같아. 네, 여기에 살짝 담아놓고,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담아놓고 해서 못 보여드렸는데요. 그 점은 죄송해요. 거치대 소개해볼게요. 일단은 저는 비상 배터리를, 이 비상 배터리를 사용하고 이 받침대는 건데 이건 상자예요. 여기는 디아이와이에서 받은 지퍼백도 해놓고요. 얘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러면 이게 핸드폰이라 치면은 이걸 이렇게 해서 영상을 찍는 거예요. 이렇게.
찍어볼게요. 보시면 있죠? 여기 이렇게, 네, 이렇게 찍는 거예요. 이렇게 거치대 방법. 거치 되게 쉬워요. 그냥 이런 물건들 있죠. 이런 데에다가 얘를 이렇게 올려주시고 핸드폰이라고 치면은 이렇게 찍으시면 돼요. 쉽죠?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치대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